안녕하세요, 도피디입니다. 오늘은 국내 기업에서 새롭게 출시한 입문용 가성비 헬멧을 하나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. 가성비 고글로 유명한 펜디오에서 제작한 케이든이라는 헬멧입니다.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있어서 어떤 복장에도 어울리게끔 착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당연히 국내 기업에서 제작된 만큼 아시안 핏으로 제작되어서 한국인 두상에는 아주 잘 맞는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턱끈의 버클을 보시면 독일의 유명한 제품인 피드락 제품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피드락 제품의 경우 예전에 물통으로 소개드린 적이 있었죠. 저도 현재까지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정말 믿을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. 자석 버클의 장점은 이 한 손으로 장착과 해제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해제를 했죠. 자, 장착할 때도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이렇게 달라붙는 아주 편안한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가성비 제품이라 하더라도 이 안쪽에 이너 패드를 교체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고요. 그리고 구성품에 이렇게 교체할 수 있는 이너 패드를 추가로 증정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관리만 잘 한다면 위생적으로 아주 쾌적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두상이 작으신 분들, 그리고 저처럼 두상이 크신 분들 모두 다 이용할 수 있도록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여성분들 또한 두상이 작으신 분들에겐 스몰, 미디움 사이즈를 추천드리고요. 두상이 크신 분들에게는 large, 엑스라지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. 참고로 저는 대부분의 헬멧 제품을 가장 큰 사이즈로 착용할 정도로 두상이 큰데요. 한번 제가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이즈는 large, 엑스라지 사이즈입니다. 처음에는 large, 엑스라지 이렇게 사이즈가 통합이 되어 있어서 걱정을 좀 했는데요. 어, 다행히 저 위에 뒤에 다이얼을 조절하고 하니까 충분히 저도 아무런 불편함 없이 착용할 수 있게끔 사이즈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 어, 저는 솔직히 외관만 보고 아, 이거 내가 쓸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사용해 보니까 뭐 그런 걱정은 바로 사라지게 됩니다. 제가 헬멧에 관련된 영상을 만들 때마다 하는 말이 꼭 있는데요. 같은 사이즈라고 해도 두상의 모양에 따라서 사이즈를 조절해야 될 경우가 많습니다. 케이든도 마찬가지인데요. large, 엑스라지라고 해도 두상 모양에 따라 조금 다를 수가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그리고 다행히 요 안쪽에 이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처음에는 대부분의 헬멧에 있는 이 다이얼을 통해서 내 가로 둘레를 조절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안쪽을 보시면 vertical adjust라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이용해서 앞뒤로 움직여주면서 이 세로, 세로 둘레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large, 엑스라지 사이즈를 착용했지만 가장 넓은 상태로 만들어서 예, 가장 멀리 만들어서 이 다이얼도 가장 넓게 조절을 해서 착용을 하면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 두상에 딱 맞는 착용감을 체험할 수가 있었습니다. 색상은 총 다섯 가지로 먼저 출시가 되었고요. 원하시는 색상으로 고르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계속해서 가성비 제품이라고 강조를 했는데요. 펜디오 케이든 헬멧은 현재 소비자가 육만 구천 원에 출시가 되었고요. 현재 저희 에이디바이크에서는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육만 이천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가성비 헬멧 맞죠? 입문을 생각하시는 분들 또는 입문을 한번 찍먹을 해보고 입문을 결정하시겠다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에게는 한 번에 고가의 제품을 가기 조금 부담스럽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계실 텐데요. 그런 분들은 이 펜디오 케이든으로 입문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미 가성비 제품들도 되게 많은데요. 그 중에서 고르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펜디오 케이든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의 자전거 라이프에 큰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지금까지 도피디였습니다.